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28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에 들렸나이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 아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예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여기도 이제 양에 대한 표현이 나오죠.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이스라엘을 잃어버린 양으로 비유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 왜냐하면 바벨론으로 한번 포로 잡혀가지 않습니까? 그들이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가서 거기서 풀려나서 다시 돌아와 가지고 오늘날에 이제 예수님이 사실은 그 땅에 그들이 머물러 지내고 있는 거죠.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다 다윗이나 이제 그 왕 때 마침내 그들은 이스라엘의 큰 나라였지만 이 솔로몬까지 큰 나라가 나중에 솔로몬 이후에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나누어지잖아요. 그들이 다 이제 나라를 잃고 마침내 바빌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70여 년 만에 그들이 돌아오게 되죠. 돌아와서 그들이 이제 새로운 나라를 잠시 뭐 마카바를 중심으로 세웠지만 이제 무의미하고, 또 지금 예수님 오실 그 당시에는 로마 황제에 의해서 헤로드에게 그 지역을 위임해 준 거예요. 헤로드에게 위임해 줘서 당시에 로마 황제의 친구였다고 합니다. 헤롯이.
귀한 친구였기 때문에 헤로데에게 영지 중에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잘 돌보도록 그 왕이라고 이제 칭해 준 거죠. 그러나 이제 총독이 있어서 모든 행정적인 걸 관리했고요. 그러나 이제 민족적으로 이스라엘을 잘 관리하도록 헤롯을 세웠던 건데, 그때에 그런 상태에서 바로 그런 이스라엘을 잃어버린, 하나님이 잃어버린 양이라고 이렇게 비유하고 있는 거죠. 그때 여기 이제 두로와 시돈 지방에 있던 가나안 여인, 이 누구냐면 두로와 시돈은 지금의 레바논 지역에 있는 이방인인 거죠. 두로와 시돈에 살던 사람이 이방인이고 가나안 여자가 다 이방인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방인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면 이방인을 위해서 오지 않았느냐? 진짜 이스라엘만 위해서 왔느냐? 사실 그건 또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여기 이 여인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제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막 여인이 소리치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말하기를, 아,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지 않습니까? 라고 막 그 말꼬리를 붙잡고 늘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이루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되리라고. 네 믿음이 크다는 거예요. 그 이방 여인이지만 그 여인의 믿음을 인정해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께서 지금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내가 오지 않았다, 이스라엘 외에 다 보냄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 여인, 가나안 여인이 그렇게 부르짖는 걸 알면서 나는 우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자 한다는 것을 말씀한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게 이 말씀을 그대로 이슬람에서는 인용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예수를 선지자라고 하되 유대인만 위한 선지자다 이렇게 말한다고 그럽니다. 예수는 선지자는 선지자다. 그런데 봐라, 이렇게 직접 말하지 않느냐. 유대인만 위한 선지자다. 유대인의 선지자지. 마호메트는 온 민족을 위한 선지자고 예수는 유대인의 선지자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참 말을 똑같은 말을 이렇게 이제 악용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가 이 말이 안타까운데, 아무튼 여기서는 우리는 생각해 볼 것은 그렇습니다. 잃어버린 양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은 꼭 이스라엘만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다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자들인 거죠. 당시에 지금 이스라엘, 지금은 이방인 가운데 하나님 믿다가 안 믿는 자들이 다 잃어버린 자들인 거죠. 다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하나님을 안 믿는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아담은 지금 다 하나님 믿었고 아담 이후에 모든 자가 하나님 믿었잖아요. 그 후에 그 자손들이 퍼져나가서 가인의 후예들이 믿음을 떠나버렸지만, 하나님을 떠나버렸지만 다 잃어버린 자거든요.
잃어버린 양이라는 개념을 좀 더 크게 봐야 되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을 안 믿는 모든 자들이 다 잃어버린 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지 이제 그는 단지 이스라엘에 대해 초점을 두고 말했던 것은, 여긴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이라고 이렇게 아주 못 박아서 말할 만큼 분명히 말한 것은 그가 이스라엘 가운데 왔고 또 다윗의 자손으로 왔기 때문에 그런 이스라엘에 대한 약속을, 특별히 이런 약속은 이방인에게 한 약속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한 약속이었거든요. 이스라엘을 통해서 장차 메시아를 보내리라 한 약속은 이스라엘을 위한 약속이지 이방인에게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약속했기 때문에 나는 그 약속을 성취하러 왔다 하는 차원에서 얘기하는 거라는 거죠. 그 약속을 성취하러 왔음을 강조하는 거지, 그 약속의 성취로 인해서 마침내 이방인들까지도 함께 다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거죠. 오늘날 우리는 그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약속하신 약속 성취가 오늘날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었음을 성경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자신도 이제 이렇게 잃어버린 양이었다가 다시 주님께로 돌아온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렇게 새롭게 되었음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 이제 이렇게 단편적으로 딱 양에 대해 몇 번 언급하신 적이 있는데 마태복음의 10장 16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도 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같도다. 그러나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하면서 예수님의 12 제자들을 둘씩 둘씩 전도하러 내보내시게 되죠. 12 제자들을 보내면서 전도하러 보내면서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렇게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보냅니다. 가서 너희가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롭게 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죽는 겁니다. 이리를 이길 양이 없습니다. 아무리 양이 똘똘 뭉쳐도 이리를 이길 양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을 이제 이리 가운데 보내면 이리한테 잡아 먹히라는 것인데, 이렇게 잡아 먹히는 것도 지혜롭게 먹히고 순결하게 먹히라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말해서 이제 주님은 그러면서도 나는 이제 떠나자, 다른 마을로 내가 전도하러 왔는데 다른 마을도 전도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며 떠나자고 하지 않습니까? 다른 마가복음 같은 데 보게 되면 이처럼 주님은 전도하러 오셨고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증거하러 오셨기 때문에 그거를 위해서 계속해서 하시는 거죠. 그리고 제자들 보내는 거죠. 이렇게 보내는 일 자체가 정말 세상이 얼마나 강팍하고 세상이 얼마나 정말 이리와 이와 늑대와 같은 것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겁니다. 전도라는 것이 쉽고 아주 가기만 하면 늘 쉽게 또 아주 쉬운 일이라고 했다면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전도라는 것이 정말 쉬운 것이 아니라 이게 죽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일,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표현하기는 초대교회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순교까지 했죠. 전도하다가. 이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었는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목숨 내놓고 전도하면 죽게 돼 있습니다. 전도를 꾸준히 해보십시오. 핍박을 받게 돼 있고, 전도를 꾸준히 하면 욕 안 먹을 수도 없고요. 전도를 꾸준히 하면 마침내 막 당신을 해하는 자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안 하고 적당히 타협하고 안 하니까 다 좋아 보이는 거죠. 물론 옛날처럼 핍박 시대가 아니니까 그렇지도 않고요. 또 우리가 전도 크리스찬이든 넌 크리스찬이든 상관없이 법으로서 어느 정도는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는 보호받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런 전도를 하다 보면 이런 핍박과 이런 정말 그 심지어 순교까지도 갈 수 있는 것은 피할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전도에 할 때 있어서 양의 비유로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양처럼 정말 끝까지 우리가 열매 맺기 위해서는 이렇게 고난이 있을지라도, 또 양이 이리에게 먹히는 것 있을지라도 보내는 것처럼 이렇게 꾸준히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또 때로는 순교를 당할지라도 끝까지 주님의 보내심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 주님의 파송 앞에 우리가 순종해서 담대히 가서 그 사명을 다하는 것, 이게 사실 열매 맺고 이게 교회가 더 성장하고 또 양무리를 키워가는 비결이기도 한 거죠. 그렇지 않고 우리가 안전빵으로 모든 걸 움직이게 되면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안전빵으로만 가서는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들을 키울 때도 정말 안전빵으로만 해서 안 되는 거죠. 목자가 자기 편한 대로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쉬운 데로만 찾아가면 안 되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양들을 우리에 두고서 먼저 가서 어디 처지가 좋을까, 어디가 좋을까 확인도 해보고 그 다음에 데리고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찾아다니고 고난을 받더라도 힘들더라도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야 양들을 좀 더 잘 먹일 수 있고 더 번성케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고 이렇게 안전빵으로 도전하지 아니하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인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세 번째는 안식일에 마태복음 12장 11절 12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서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예수님이 하루는 안식일에 이제 손 마른 자들을 고쳐 주었습니다. 손이 굳은 거죠. 중풍비장 같이, 그죠? 한쪽 굳은 이렇게 이런 자들을 고쳐 주셨어요.
고쳐주시니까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다고 막 욕을 하는 겁니다. 이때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죠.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었는데 그 한 마리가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다면 건지지 끌어내지 않겠느냐. 안식일이니까 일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죽더라도 내버려 두자, 이렇게 하겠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안식일을 지키라 하신 하나님이지만 규례에도 그런 양들은 끄집어내라고, 이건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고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했지만 양을 끄집어내거나 소가 빠진 걸 끄집어내는 것은 일로 취급하지 않는 거죠. 생명을 구하는 일들은. 이렇게 규례에도 있거늘 하물며 이 안식일에 사람을 고쳤다고 해서 이게 일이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은 일이 아니다 라고 말하겠는 겁니다. 일 취급을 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님 안에서 영혼, 우리가 선을 행함에 있어서는 정말 적극적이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많은 이유가 있죠. 아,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생명을 구하는 일에는 정말 최우선으로 해야 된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보다도 생명을 구원하는 것을 후차로 밀어버리면 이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더 발전될 수가 없는 거죠. 생명을 구원하는 일은 안식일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거죠. 안식일보다. 안식일은 계명보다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안식일을 지키라는 게 계명이지 않습니까? 그죠? 십계명보다 더 중요한 게 생명을 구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구하는 일에 최우선적으로 우리가 앞장서 나갈 때 그게 바로 열매 맺는 길이고, 그게 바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지름길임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우리도 정말 생명을 구하는 길에 최선을 다해서 나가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생명을 구할 때 마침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거죠. 우리 모두도 이제 주님 앞에서 이렇게 생명을 구하셔서 정말 적극적으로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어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 외에도 양들에 대한 말씀들은 거의 다 마쳤고, 또 양에 대한 말씀을 더 언급하려면 예수님이 초림하실 때, 성탄하실 때 양들, 목자가 와서 그 지켜보지 않습니까? 양들이 그날 그 주님의 초림 장면, 주님의 성탄하는 장면을 양들이 목격했다는, 목자들이 목격했다는 건 굉장히 큰 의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게 되면. 왜 그랬을까요? 양들은 밤 늦게까지도, 목자는 밤 늦게까지도 양들을 보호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다 일찍 접었고 다른 사람들은 다 일찍 끝냈지만 목자들은 늦게까지도, 이제 늦은 시간까지도 양들을 설보고 하다가 그 일단의 무리들이 와가지고 동방박사죠. 막 지나가는 거 웬일이지? 무슨 일이야? 라고 들으면서 마침내 간 거죠. 찾아간 거죠.
또 이런 목자들은 이제 양들과 함께 그 한데에 있는 겁니다. 사람들 막 그냥 집에 들어가 자는 것이 아니라 양들과 함께 지내고 있던 거죠. 그러니까 천사들이 그들에게 알려주었고 그들이 찾아보게 되는 거죠. 집에 들어가서 있었다면, 집에 들어가서 푹 자고 있었다면 아마 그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죠? 양들과 함께 양들의 우리에 함께 지내고 있었고 함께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이제 천사들은 부담 없이 그 목자들을 소식을 알릴 수 있었던 거죠. 또 그때까지 자지 않고 있었다든가 혹은 잤는지 안 잤는지 정확히 모릅니다. 그런 표현이 안 나오지만, 그러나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양들을 그만큼 돌보는 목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양들이 더 편안히 쉬고 양들이 더 번성하고 양들이 더 풍성하게 이렇게 자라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목자로서의 정말 우리가 더 깨어서 늦게까지 좀 더 부지런하고 또 일찍 일어나고 늦게까지 섬기고 일찍 일어나서 섬기고 또 남들처럼 잘 거 다 자고 남들처럼 다 편안하게 지낼 거 다 자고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안 하고 오히려 양들과 함께 지내고 양들 편에 서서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놀라운 축복인 것이죠. 우리도 이런 놀라운 주님의 축복을 느끼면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목자와 양의 관계를 비춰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열매 맺을 수 있고 이렇게 할 때 더 풍성할 수 있고 번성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모든 비유를 통해서 우리 주님 안에서 이런 놀라운 것들을 놓치지 마시고 배워서 한 단계 더 발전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철저히 목자와 양의 관계를 통해서 내가 열매 맺을 수 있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더 발전되게 하시고 더 도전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간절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